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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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 조심하고.
나는 신경 안 썼잖아.
가야 하는데?
합진이가 소영이랑 송이랑.
뒤에서 나온다.
합진이가 송이랑 소영이랑.
왜 밖으로 빠져?
세워보고 앞으로 가는 거야. 화이팅!
정칠이가 막아주는 것 같은데?
회장님. 회장님.
안전하게 타세요. 안전하게, 안전하게. 넘어지지 않게 안전하게.
자세 낮추고!
아, 지금 저 민트 색깔 옷 입으네? 아닌가? 누구 얘기하는 거야?
몇 바퀴 남았어? 두 바퀴지. 에이, 다 잡히겠네.
잡히겠는데?
내가 최인님 닮았다고? 약간, 약간 느낌 있어. 옆에서 보면 약간 느낌 있고, 앞에서 보면 약간.
가자, 재호야! 마지막이다, 마지막! 가! 가자! 간다!
성칠이가 잡아준다니까. 여기서 못 잡아주지 뭐, 여기서는.
막아준다! <laughs> 못 잡아! 그래도 떨어지잖아. <laughs>
지금, 지금.